스치기만 해도 대박이 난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스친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대박 기운이 지금 느껴지는데 느껴지십니까, 공명 씨?
예.
<laughs> 아, 조금만 더 밝게 얘기해 주시면 안 되겠어요? 예. 대박 기운 오고 있거든요, 지금.
아, 저 그러면 한껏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이 대박 기운을 가지고.
라미란 씨랑 스치신 분들은 다 대세가 됐어요.
맞아요.
너만 잘 되면 돼.
<laughs>
난.
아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아,
여러분, 예, 이미 뭐 대박이 났지만 이제 대세 기운, 예, 제발, 예.
제발.
아, 여러분이 박수를 기자님들께서 쳐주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.